우리는 살다보면 하이에나처럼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 대놓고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럴 때 우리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상대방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대응은 결국 내 주변에 적을 많이 만들게 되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어떻게든 논리적으로 따져도 욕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욕을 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화를 참는 것은 마음 건강에 더더욱 좋지 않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해결 방법은 말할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는 무반응으로 대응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들지 않나요? 상대를 무시하면 제 화가 풀리지 않아요. 너무 맞는 방법이지만 막상 그런 상황이 오면 대응하지 못하는 나 자신이 바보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방법이 최선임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 상황에 부닥쳤을 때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마치 운전을 처음 배울 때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일곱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두 다 해보겠다는 마음보다는 일곱 가지 방법 중에 마음에 드는 딱 한 개만 실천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에게 작은 힘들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딱 오 초 눈을 쳐다본다. 예전에는 인간관계 빌런에게 굉장히 많은 상처를 받았다. 그 사람들이 하는 무례한 행동과 말을 곧이곧대로 흡수했고, 그러다 보니 스스로가 많이 힘들어졌었다. 야, 너 그렇게 살아서 뭐 될래? 야, 너 정신 좀 차려라. 너 나이가 몇인데. 이런 말들이 날카롭게 내 가슴을 후벼 팠고, 내가 많이 못난 건가라며 자책도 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결코 상처받지 않는다. 그냥 시선을 피하지 않고 딱 오 초 정도 눈을 빤히 쳐다본다. 티비를 보다 연예인 김숙의 놀라운 대처법에 깜짝 놀란 적이 있다. 방송을 하며 김숙은 남자같이 생겼다라는 무례한 패널의 농담 아닌 농담에 그 사람을 지그시 바라보며 어, 상처 주네 라고 감정 없이 한마디 내뱉었고, 이윽고 그 무례한 농담을 한 패널은 김숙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했었다. 그처럼 인간관계 빌런들에게는 무례함의 정도를 눈빛으로 나타내야 한다. 그렇게 굳은 표정으로 눈을 응시하면 빌런은 스스로 찔려서 말과 행동을 돌이켜보게 된다.
두 번째, 이십 초 이상 생각하고 있지 마라. 인간관계 빌런들의 말을 굳이 집에 가서까지 곱씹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어떻게든 관심을 받고 싶어 허구와 과장을 밥 먹듯 하고 상대방을 상처 입힐 궁리만 한다. 이들의 인생 가장 큰 행복이자 관심사는 자신의 말로 인해 상대방이 불안해하고 상처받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에게 굳이 관심을 줄 필요도 없고 감정을 소모할 필요도 없다. 잘 배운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이런 질 낮은 사람들과의 논쟁도 감정 싸움도 굳이 하지 않는다. 보는 관점이 다르고 생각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행여나 이런 빌런들을 만난다면 이들이 여러분들에게 준 상처에 대해 진지하게 곱씹을 필요 없다. 그 무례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더 신나서 날뛸 테니 굳이 먹이를 줄 필요가 없다. 세 번째, 선을 넘었다 싶으면 오 초 안에 짚어줘라. 빌런들은 눈치를 나름대로 잘 본다. 그래서 이 사람이 상처 줄 만하다, 무시할 만하다, 놀릴 만하다라고 확신이 드는 순간부터 집중 포화에 들어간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이 선을 넘기 전에 반드시 짚어주는 태도가 필요하다. 최근 동아리 활동을 하며 사람들과 그 안에 많이 친해졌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한 번씩 번개로 모임을 가졌는데 주말에 일정이 많다 보니 꾸준히 동아리를 나가지 못했고 번개로 모임을 가진 자리에 갔을 때 동아리 원들은 나에게 대부분 많이 바쁘지? 그래도 시간 내서 얼굴이라도 보자 라며 귀여운 아쉬움을 표했다. 그런데 단 한 명이 나에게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녀 라는 식으로 말을 했고 분위기가 순식간 싸해졌다. 그때 나는 그 사람에게 즉시 싸돌아다닌다는 표현이 어떤 의미야 라고 되물었고 그 사람은 말 한마디 하지 못한 채 자신의 실언을 인정했는지 고개를 그렸다. 이처럼 인간관계 빌런에게는 당신은 지금 선을 확실히 넘었습니다 라고 짚어줘야 한다. 이들은 꽤나 영악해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될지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계산한다. 그렇기에 즉시 짚어서 조건 반사를 만들어야 한다. 무례한 사람에게 당신의 소중한 감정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에게는 무안함을 주더라도 확실하게 잘못됐다는 점을 인지시킬 필요가 있다.
네 번째, 분노를 측은함으로 바꿔버려라. 친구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씩씩거리며 나를 찾아온 적이 있다. 육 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친구였는데 예비 남편의 예물 시계 브랜드를 갑자기 어떤 지인이 물어서 말해줬더니 예물 시계로는 좀 급이 떨어지는 브랜드 아닌가요? 좀 더 주고 좋은 거 사시지라는 식으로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했다는 것이다. 그 상황에서 그 친구는 아무 말도 못했던 자신에게 큰 분노와 짜증이 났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분하다고 얘기했다. 그래서 나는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냥 측은하게 생각해줘라. 축하해줘도 모자란데. 굳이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이라면 분명 자신 안에 큰 결핍이 있을 거야. 얼마나 불쌍하냐. 그렇게 굳이 시계 브랜드 갖고 남 기분 망치려고 애쓰는 사람이 분명 자신의 인생이 보잘것없으니 남의 인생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거 아니겠어? 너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오히려 그 분노라는 감정을 측은함으로 바꿔버리면 진짜 아무 생각 안 들걸? 그렇게 친구한테 말해주니 친구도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고 도리어 기분이 좋아졌다고 얘기한 적이 있다. 이처럼 무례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는 무관심이다. 이들은 사람들의 괴로움을 먹고 자라나는 기괴한 동물과도 같다. 자신의 반응에 상대방이 괴로워하면 거기서 희열을 느끼고 더 커지는 것이다. 그러니 절대 먹이를 줄 필요가 없다. 철저하게 무시하고 불쌍하게 여겨주면 된다. 다섯 번째, 한마디 한마디 곱씹지 마라. 상대방의 무례한 말 한마디를 곱씹고 계속해서 되뇌며 내가 진짜 그런가 라며 자기 비하를 했던 적이 다들 있을 것이다. 한마디 한마디에 이렇게 감정을 담고 일일이 반응하고 해결하려고 하면 문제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어떤 의도로 저런 말을 하는 걸까? 정작 상대방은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을 나 혼자 확대 해석하고 큰 의미로 받아들이면 나만 힘들다. 그리고 그게 심해지면 어떤 말을 들어도 피해 의식으로 확대될 수 있다. 뭐지? 나 무시하는 건가? 왜 저런 말을 이 상황에서 굳이? 상대의 말 한마디에 큰 의미를 두지 말자. 건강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방법이다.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건강도 해치고 되는 일도 안 된다. 불편한 말 한마디를 계속해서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 되는 일도 안 될 뿐더러 건강도 해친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이때 물론 그런 무례한 말을 한 사람의 잘못도 있지만 결국 그 말을 받아들인 것은 나의 문제다. 그렇기에 그냥 지나가는 한마디, 스쳐가는 한마디에 괜히 내가 스트레스 받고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면 건강도 해치고 되는 일도 안 된다. 그래놓고 나중에 그 사람에게 너가 그때 그런 말을 해서 내 인생이 이렇게 되는 일이 없게 됐어 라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니까 결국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인 것이다. 덮어둘 수 있는 것은 편하게 수면 밑으로 덮어두고 내 인생 잘 살자. 그게 가장 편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해결책이다. 여섯 번째, 상대를 무시하고 내 일을 신경 써라. 잊지 말자. 내가 상처를 받는다 해서 상처를 준 사람들은 결코 미안해하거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잘 모르고 상처를 줄 수도 있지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그 배려심을 키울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또한 일이 잘 되면 모든 게 아무렇지 않다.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경 쓸 여유도 없고 내일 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명심해라. 자신의 인생이 별 볼 일 없으면 남 사는 얘기로 많은 시간을 보낸다라는 명언이 있다. 정말 맞는 말이다. 그렇기에 사소한 말 한마디에 신경 쓸 시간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을지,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생각하자. 상처가 깊고 누적되다 보면 언젠간 반드시 터지기 마련이다. 만약 여러분이 예민한 성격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의도적인 연습을 통해 바꿔나가야 한다. 일 분 일 초도 머릿속에 담고 있을 필요 없다. 그 말들은 모여서 여러분을 갉아먹을 뿐이다. 일곱 번째, 상대가 주는 도움이라도 원치 않으면 단호하게 끊어라. 누군가를 만나다 보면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 분명 나를 위해 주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편하지? 나에 대한 조언과 잘 되라는 마음에서 해주는 행동들과 말이 모두 간섭으로 느껴지고 심할 경우 굉장한 부담으로 다가와 나를 힘들게 한다. 하지만 그 행동이 결코 악의로 느껴지지 않고 나를 위한 선의 같아 단호하게 말을 할 수도 없다. 심리학자인 엔젤린 밀러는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 인에이블러라고 명명했다.
인에이블러는 상대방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생각한다는 명목으로 오히려 상대방의 인생을 망치고 방해하는 사람을 말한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굳이 상대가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데 그런 부분까지 자신이 나서서 도움을 주려 하고 상대에게 큰 부담을 지게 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굳이 운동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친구에게 너 살 빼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 내가 도와줄게, 같이 하자라며 원치 않는 무언가를 계속해서 강요하거나 이거 건강에 좋은 거니까 빨리 먹어, 다 아들을 위한 거야 라며 굳이 먹고 싶지 않은 건강식을 차려놓고 건강에 좋은 거니 너를 위한 거니 빨리 먹으라는 식으로 강요하는 부모의 경우가 이와 같다. 사실 인에이블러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본인들은 본인이 상대방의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을 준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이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오지랖으로 인해 괴로워하면 내가 도움을 준다고 말하면서 이 사람의 삶을 힘들게 했구나라며 반성하기는커녕 지금은 저렇게 힘들어하지만 봐봐, 결국 다 좋아지는 과정이야 라며 스스로의 행동이나 말을 정당화한다. 영화 베테랑에서 유아인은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 삼으니까 문제가 된다라는 명언을 남긴 적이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에이블러도 굳이 문제도 아닌 것을 크게 만들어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부담을 준다. 이런 유형들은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데 특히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겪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면 다 너를 위한 거야 라며 굳이 자식이 원하지 않았는데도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 아이의 뒷바라지를 하는 부모님의 경우, 이런 경우 서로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 자식은 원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강요하는 거야 라며 반발심을 가지고 부모는 내가 이렇게 희생하는데도 고마워하기는커녕 말도 안 들어 라며 분노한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애초에 전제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상대방이 그것을 원하느냐를 먼저 파악하고 원한다면 상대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가를 확인해야 하는 문제인데 자신의 기준을 상대방에게 강요하고 그로 인해 상대를 컨트롤하겠다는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것이다.
이들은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주변에 널리 알리기 위해 어떻게든 자신을 변호하려 한다. 내가 그렇게 도움을 주는데도 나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기는커녕 오히려 부담을 갖더라고. 섭섭하지만 어떻게 하겠어. 내가 선택한 길인데 라며 자신이 마치 이 사람의 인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고 그에 따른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겠다는 뉘앙스의 말이나 행동을 한다. 굳이 도와줄 필요가 없는 부분까지 도와주려 하며 도리어 나중에는 내가 베푼 것에 대한 보상을 해달라는 무언의 압박까지 한다. 이를테면 원치도 않는 운동을 억지로 시켜서 상대방이 받는 스트레스나 압박은 생각조차 않고 나 덕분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습관 생겼지? 살도 좀 빠진 것 같은데? 난 바라는 건 크게 없어. 그냥 뭐 알아서 해주는 거지. 차라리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었다면 그냥 생색내지 말고 도와주기라도 하지. 이런 은혜를 갚으라는 무언의 압박을 하는 자체가 어이가 없고 화가 날 뿐이다. 내가 필요에 의해 도움을 요청한 거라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니 부담스럽다. 이들의 숨겨진 공통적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자존감이 낮다라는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상대방이 나로 인해 성장하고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슬로건을 표방하지만 결국 내가 상대방에게 소중한 존재가 되어 상대방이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면 좋겠다라는 심리가 내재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정신적으로든 물질적으로든 보답을 바라는 것이고 원치 않는 도움을 부담스럽게 계속해서 주려 하는 것도 이와 궤를 같이 한다. 이런 사람들의 원치 않는 도움을 거절하는 방법은 단 하나다. 그 사람의 호의에는 감사를 표하되 내가 지금 그 호의가 필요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시켜주는 것이다. 이렇게 나 챙겨주고 배려해준 거 너무 고마워. 그런데 지금 나는 내가 해야 할 게 많아. 그걸 할 여유는 없어. 그러니 마음만 받을게. 이런 식으로 상대의 호의를 인정하고 그 호의에 대한 거절을 확실히 한다면 이런 인에이블러들의 원치 않는 도움을 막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럽게 계속해서 원치 않는 도움을 주려 할 때는 단호하게 관계를 끊는 것이 우리 스스로의 정신 건강을 위해 필요한 태도다. 잘 배운 사람이 무례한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는 이유.
잘 배운 사람들은 무례한 사람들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데 첫마디를 너 아직도 이렇게 입고 다니냐? 아저씨 같아 라고 한다거나 취업 준비 언제까지 할 건데? 라며 취업에 도움 줄 것도 아니면서 내 인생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그런 무례한 사람들. 겉으로는 걱정해주는 척, 위해주는 척 보인다. 너가 다른 사람들에게 올드한 이미지를 줄 것 같아. 내가 패션에 대한 지적을 하는 거야. 나는 솔직하잖아. 아직 취업 준비하는 건 너 나이 때는 사실 좀 아니지. 부모님 생각도 해야지 라는 식의 걱정을 표방하는 무례를 저질러 반응을 하기도 애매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런 무례한 사람들의 내면은 굉장히 다르다. 무례한 사람들은 자신이 평가하는 위치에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조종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에게 의존하게 하여 자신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하며 자신을 떠받들어 주길 원하고 신봉하게 하길 원한다. 그러나 잘 배운 사람들은 결코 그런 것에 일희일비하거나 무례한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하지 않는다. 그들은 애초에 못 배운 무례한 사람들의 평가 따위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이다. 무례한 사람들의 말을 들었을 때, 아, 진짜 좀 올드한가? 아저씨 같은가? 이제 그만 노력할 때 된 건가? 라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괴로워하지 않고 지 인생이나 열심히 살지 라고 생각하고 치워버린다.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왜 이런 말을 하지? 라며 의미를 되뇌는 게 아니라 그딴 말에 대해 생각하며 내 정신 건강 망칠 바에 편하게 쉬는 편이 낫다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기에 그냥 그런 말을 했을 때 알겠어 라고 하면서 무례함을 이어나갈 여지를 원천 차단해버린다. 이들은 자신의 무례가 무시로 돌아올 때 한순간에 무기력해진다. 인간관계에서 일도 필요 없는 세 가지. 첫째, 떠나간 인연. 십 년 지기 친구를 잃은 적이 있다. 그 친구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친하게 지냈었는데 성격 차이로 많이 다퉜고 어느 순간 연락을 안 하게 됐다. 몇 달간은 정말 힘들었다. 다시금 그 친구와 연락을 하고 싶고 관계를 개선시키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런 나의 마음을 알았는지 내가 의지하는 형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다.
이미 떠난 인연에 대해서는 굳이 너의 감정을 소비하면서까지 생각 안 해도 돼. 서로가 그냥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자신의 인생을 열심히 사는 게 최선이야. 그 형의 말을 듣고 더 이상 떠나가 버린 인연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 노력했고, 내가 할 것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니 더 이상 그 사람들로 인해 괴로워하지 않게 됐다. 헤어진 연인이든 성격과 가치관 차이로 더 이상 보지 않기로 한 친구든 떠나간 인연에 대해서 전혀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떠난 사람들이고 그들과의 좋았던 추억을 떠올려봤자 내 마음만 아프기 때문이다. 아쉽지만 간 사람은 간 사람이다. 그들보다 중요한 건 현재의 내 인생이고 내 곁에 남아있는 좋은 인연들이다. 둘째, 쓸모없는 질투. 질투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건강한 질투와 쓸모없는 질투. 건강한 질투는 이런 것이다. 잘 나가는 사람, 성공한 사람, 열심히 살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한 사람을 보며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건강한 질투심을 느끼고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질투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경우다. 서른 살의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의 유튜브를 보고 어떻게 그 사람이 경제적 자유를 이뤘는지 영상을 꼼꼼히 살펴보며 자신도 그 방법을 인생에 적용하고 더 나아지려고 하는 것과 같다. 반면 쓸모없는 질투는 뭐야, 금수저 아니야? 쟤가 뭔데 잘 돼? 틀림없이 부정한 방법으로 돈 벌었겠지 라며 상대방의 성취나 성공의 가치를 폄하해버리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은 본인에게 하등 도움될 게 없다. 나도 돈만 있으면, 나도 부정한 방식만 쓴다면, 나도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같은 의미 없는 가정으로 스스로 행복 회로를 돌리지만 결국 현실은 시궁창이고 이런 현실과 가정의 괴리는 계속해서 커져 심할 경우 허언증이나 리플리 증후군으로 발현되기도 한다. 그러니 인생에 하등 도움되지 않는 쓸모없는 질투는 더 이상 하지 않기로 하자. 셋째, 복수한다는 다짐. 밀란 쿤데라의 농담이라는 책의 줄거리는 이렇다. 좋아하는 여학생에게 쓴 편지에 실린 농담 한마디에 대학교를 그만두게 되고 자신의 젊은 시절을 빼앗긴 주인공은 몇십 년간 과거에 얽매여 살며 자신을 그렇게 만든 동료 제마닉에게 복수를 기회를 호시탐탐 노린다. 하지만 몇십 년 만에 재회한 그의 동료는 자신이 증오했던 예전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는 무엇을 위해 몇십 년의 시간을 보냈던 걸까? 이 책을 읽으며 참 많은 생각이 들었던 기억이 난다. 인간관계에서 나를 무시한 사람들에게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비생산적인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꽤나 있다. 그들의 공통적인 생각은 내가 무시당한 만큼 너를 괴롭힐 거야 인데, 이런 가치관은 자신의 인생에 하등 도움되지 않으며 심지어 인생을 퇴보시키기도 한다. 그러니 뿌리 깊은 복수심 때문에 스스로의 인생을 망치지 마라. 그 시간에 스스로를 발전시킬 생각을 하고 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낸다면 훨씬 더 가치 있는 인생을 꾸려나갈 수 있을 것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오늘은 그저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많이 부족한 채널이고 성장해야 하는 부분이 많지만 늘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이 있어 하루하루를 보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직 인생을 많이 살진 않았지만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옆에서 멘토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든든한 버팀목이란 걸 알았습니다. 책곁에두고 채널이 여러분에게 버팀목이 되고 여러분도 제 채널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도 도서관에서 좋은 책을 가져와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책, 무례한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을 읽고